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구절 말씀이니 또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에서 가장 어려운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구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 단락의 마지막 부분에서 교회에 대한 고백으로 이 기도를 마치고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에 나타나고 있는 교회는 매우 짧고 간결하게 고백되어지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하나는 교회는 그의 몸이라는 표현이고 또 다른 하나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은 건강한 교회의 원초적 조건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에 있는 많은 모임과 기업과는 다릅니다. 목적이 다르고 목표가 다르며 공동체의 성격이 다릅니다. 무엇보다도 공동체를 이루는 그 기초가 다릅니다. 만약 교회가 세상에 있는 많은 모임과 기업과 같은 목표와 목적 그리고 그 성격이 같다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여야 합니다. 또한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교회의 중심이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 서로 서로의 이상을 펼치는 곳이 아닙니다. 각자의 이상을 펼치고 각자의 이상을 이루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또한 무조건적인 선행만을, 선, 선행만을 행하는 자선단체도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 그분을 중심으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는 곳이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몸이란 그리스도의 몸을 가리키는 은유적 표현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말은 교회가 그리스도와의 밀접한 관계 속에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며, 동시에 교회가 생명을 가진 유기적 통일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그리스도와의 밀접한 관계 속에 있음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와의 밀접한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와 분리될 수 없는 관계 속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와 분리될 수 없는 생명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에게서 분리된 교회는 생명을 상실할 뿐 아니라 더 이상 교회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있을 때 그리스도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으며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도 머리와 몸이 분리되면 더 이상 그 몸은 생명력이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꾸 교회가 인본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세상의 기업이나 기관들처럼 성장하기에만 급급한 모습은 교회를 자꾸 인본적, 인본주의적인 공동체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더욱더 거대한 기업처럼 성장해가고 커져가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더욱 풍성하게 나타나도록 날마다 그의 영광을 비추어내는 곳입니다. 또한 그러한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규모와 세력으로서의 외적인 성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와 그리스도의 교회로 날마다 내적인 거룩함을 세워나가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그리스도에게 교회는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는 교회는 더 이상 그 어떤 생명력도 나타나지 않으며 더 이상 교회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사람들의 모임이 될 뿐입니다. 우리의 생각에 또는 우리의 소견에 좋아 보이는 대로 되어지는 공동체가 될 뿐이라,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무엇인가를 진행해 나가기에 앞서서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 뜻 가운데 나가도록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우리의 모든 결정과 선택이 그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도록 간구하며 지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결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이성으로 결정되고 진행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아닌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교회가 될 뿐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교회가 생명을 가진 유기적 통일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 많은 지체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생명을 가진 한 몸을 이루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한 교회의 구성원들은 각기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영적인 생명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몸 안에서 각자의 자리와 또 위치에서 역할을 가지고 있는 영적 지체들입니다. 지체들은 각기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성령을 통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몸을 생각해 보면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은 각자의 다른 위치에서 다른 역할들을, 역할들을 감당합니다. 각자 다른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될 때 건강한 한 몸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몸의 기관들 중에서 한 부위에 또는 한 부분의 위치에 문제가 생기면 몸은 병이 생기게 됩니다. 자신이 맡은 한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 것인데 병은 온 몸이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은 여러 기관들이 각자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생명을 가진 유기체적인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의 온몸에 있는 기관들이 서로 높고 낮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두가 동등하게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할 뿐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는 각 지체들의 관계는 높고 낮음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 협력하고 섬김으로써 온몸을 자라나게 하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교회는 사랑의 관계 속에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중심에 둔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온몸에 흐르는 사랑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온 몸에 흘러나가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표현이 바로 교회가 무엇이며 무엇을 위해서 존재해야 하는가를 잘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 교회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사랑하시듯 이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특정한 사람들, 그 누군가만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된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또한 그리스도의 몸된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회복하고 사람이 아닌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또 머리가 되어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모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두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며 우리의 공동체가 바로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중심으로 사랑 공동체가 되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는 복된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 위에 은혜를 허락하셔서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의 중심에 바로 그리스도가 계셔서 이 교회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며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로, 그리스도의 교회 공동체로 세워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눈 것처럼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바로 이러한 공동체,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이 원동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주님 이끄시고 인도하시며 또한 그리스도의 몸된 건강한 몸으로, 교회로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세워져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교회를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하나님 우리의 신앙과 믿음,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진행 중에 있는 대신방을 위해서, 그리고 양육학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달라고 우리 이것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교회는 오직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셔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이성과 또 사람이 중심이 되어 하나님 아버지 진행되어져 가는 또 이루어져 가는 교회가 아니라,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또 그리스도가 이끄시는, 인도하시는, 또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교회가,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주셔서 우리 원동교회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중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거룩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영광, 그리스도의 교회의 영광을 하나님 그 영광의 빛을 밝히 비추어내는 하나님의 건강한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몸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높고 낮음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된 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기도하며 세워나가는 하나님 아버지의 복된 은혜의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는 대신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며 또 하나님 대신방을 통해서 각 가정 가정마다 예배와 말씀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대신방을 통해서 또 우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뜨거운 마음들이 하나님 아버지 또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는 양육학교 가운데서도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배우며 말씀을 나누며 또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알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뜨거워지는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목사님 얘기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를 충만케 하시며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목사님 주님께서 붙드시사 날마다 날마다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하나님 충만하게 붙드시고 채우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